홈파티를 즐길 수 있는 집을 찾고 있는 두 친구의 사연입니다. 레벨이 다릅니다. 매운맛 아니죠? 빠빠 빨간맛.
어, 매운맛이다. 매운맛이야.
아, 매콤해.
레드벨벳 슬기 아이린 오셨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의 아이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복팀은요, 빨간 맛이에요.
예.
아주 나이스하게 맞섭니다. 이분들 집 보는 안목이 아주 나이스합니다. 세븐틴의 정한 그리고 승관 인턴 코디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븐틴 승관입니다.
아, 좋아요.
Nice.
Nice. 오, 텐션 좋아요.
어, 좋아요.
옛날을 너무 미셨는데.
자, 그 붐 레이더에 지금 두 팀이 딱 걸린 게요.
네.
네.
제가 보니까 공통점을 하나 찾아냈습니다. 어. 숙소 생활을 너무 오래 하신 거예요. 두 팀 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숙소 생활할 때 가장 트러블 나는 게 방 배정이에요.
어렵죠.
방 배정에서 트러블이 나는데 어떻게 방 배정합니까?
저희는 대, 어, 제비뽑기를 했는데 저는 그냥 작은 방을 쓰기로 했어요.
네.
어, 작은 방을 쓰기로 한 대신에 거실과 약간의 공용 공간은 내가
다 쓰겠다. 다른 멤버들이 거실을 좀 활용을 잘 안 하나 봐요?
아니, 거기 거실에 놓을 공간을 제 가구를 그냥 일단 놓고
가구를 놨어요? 뭐 놓으셨어요?
옷장 같은 거를 복도에다가 이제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현명하네.
어떻게 보면 더 넓게 쓰는 거고.
네, 저는 안방을
안방을?
화장실 딸린 이제 안방을 베란다까지 있고.
우와. 세븐틴은 어떻게 나누셨어요?
가위가위보로.
가위바위보. 예, 예, 민주주의로.
한 번에 예, 했는데 일 등 했어요.
오.
그러니까 한강이 보이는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쓰고 있고요. 우리 승관이는
그 이제 주차장이 보이는 세명방.
네, 세 명 방.
몇 년째 쓰고 계시는데?
지금 이 년째 거의 다 돼가고 있고.
이 년 넘었어요.
이게 숙소 같이 스케줄 힘든 스케줄 마치고 숙소에 들어오면은 이 형만 되게 그 호화로운 거 있잖아요.
아니, 얼굴이 엄청 부티가 나네.
그러니까 다르네.
아, 그죠?
해를 보고 사는 주차 비타민 진짜 많이 먹어도 이게 안 되더라고.
엄청 부티나.
아니 그러면
아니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지나면 좀 이제 뭐 다시 가위바위보를 한다든지 뭐 이런 얘기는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년 이제 계약이 지나서 또 집을 또 얻으면 그때 또 가위바위보를 해서.
아, 그러면 이왕인 거 좀 있으면 또 가위바위보 할 거 아니에요?
네.
시뮬레이션 어떻습니까?
아, 이 년, 이 년이야. 한 판에 이 년.
이 형이 진짜 운이 너무 좋아서 일단
아마 운 한번 볼게요.
아, 운 한번 보겠습니다. 꿈을 알거든 우리가. 이 년 만에 온 기회입니다.
자, 이 년 만에 왔어.
자,
네.
한강, 한강 view냐, 주차장 view냐.
네,
안 내면 적은 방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요.
축하드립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운을 다 쓴 거예요.
아이고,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이기는 거죠.
왜냐면 이게 이게 퐁당퐁당해서.
오늘 다 시간이요.
그렇죠, 그렇죠.
적팀에서는 누가 나섰습니까?
자, 오늘은 적팀 승리 버튼 power up 시켜줄 레드벨벳 두 분과 두 분의 발품 실력을 level up 해줄 어. 팀장이 나와서.
아니 팀장님이
레드벨벳의 숨겨진 멤버.
숨겨진 멤버라고.
레드카드 아닌가요?
레드카드라니. 레드카드라니.
계속 숨겨졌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빨간 맛, 매운맛.
매운맛.
맛있는 매운맛.
아니 왜요? 자, 바로 이 집입니다. 여기 입구.
깔끔하다 아주. 와. 와.
와.
뭐야 얘?
어, 이거 리얼이다.
어? 예. 들어와도 되나요?
아니, 아니야. 일단 일단 우리가 좀 봐야 돼.
여기서?
여기서.
아니 급해 급해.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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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이거 설명하고 가야 돼. 설명하고 가야 돼. 자, 봐봐요. 봐봐요. 이제 들어오셔도 돼요. 이제 들어오셔도 돼요.
아 저기 벌써 자전거 타고 막.
무조건 창문이어야 돼. 아니, 가지 마. 가지 마.
그 약간 여기 이제 해가 계속 들어오면은 음. 불편할 수 있으니까 블라인드 같은 거 해가지고 음.
그죠, 그죠.
이거 여기다가 빔 싸가지고 같이 여기서 막 하고 해도 그냥
와, 와, 그래서 소파를 이쪽으로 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앉아서.
아, 좋네. 아, 아니, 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침대를 여기 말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둬야 되나?
음. 네. 어? 그것도 괜찮아.
침대를 중간에 두고 공간을 분리해서 쓰, 쓰잖아요.
음.
요즘은 중간에 많이 둬요.
저라면 침대를 이렇게 두고 러그도 한 장 깔고 네, 러그 하나 깔고 네.
음. 네? 러그 한 장 깔고.
슬리퍼 이렇게 하나 갖다 놓고 아! <laughs> 여기다가 약간의 소파 같은 거 살짝 놓고 여기서 빔을 봐도 되, 좋을 것 같아요.
빔을 참 좋아하네.
<laughs> 아, 아, 네, 너무 좋아해요.
아, 올해 목표가 빔이에요? 빔 설치예요? 아, 올해 목.
빔이에요! 빔이에요!
자, 오늘 복팀에서는 누가 나섰습니까?
오늘 view는요, 우리 view 승관이 보고 매물은 내가 정한다. 그리고 우리의 히든이죠. 장동민 코디 나갑니다. 예! 나갑니다. 복팀의 매물 함께 보시죠.
자.
좀 비슷한 크기면 좋은데, 그죠?
짜잔! 오, 여기는 창이 되게 크네요.
오, 괜찮네.
야, 기가 막히다.
오. 아니, 창이 많으니까 좋다. 한강view.
기가 막히다.
아우, 한강view 기가 막히네.
아, 줌을 너무 땡기셨어. 줌을 너무 땡기셨어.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
자, 이제 다른 방을 한번 또 여기거든요.
여기에요?
아, 여기에요? 네.
일단은 어, 제가 view순관이니까 제가 이번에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view순관.
그래.
방 사이즈가 비슷해야 돼요. 비슷해야 돼. 싸움 안 날라면.
너무 어색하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쩐지.
하지만 제가 또 view 뭔가 답답해 보이지만 여는 순간 아.
하지만. 순간.
어떻게 같이 살아가는 느낌 나고 너무 좋잖아요. 너무 한강view와 그런 건물view가 나눠져 있어서
사이즈의 또 차이도 좀 있고.
네. 아마 방을 정할 때는 어, 보증금 많이 내는 분께서 어, 그 방을 먼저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을 주는
맞아요.
방 나누기가 조금 힘드네, 솔직히.
한강 view는 그냥 단순히 view라고 안 하고 한강 view는 옵션에 포함된다라고 말을 하죠.
아이, 그럼요.
아, 당산이 그 정도로 좋아요?
네.
아, 그, 그 정도로 좋아, 당산이?
좋아요.
깜짝 놀랐어요.
당.
당당하게.
어, 바로 받아주네.
그렇죠.
산!
산. 산. 오케이, 넘어가요.
당산이 차있지가 않아.
나는 예, 나는 아니
이거 여기 개그맨만 네 명 있는데 왜 저 시키시는 거예요?
화장실 이 층 가야 돼요?
어, 안 돼, 안 돼. 변비, 변비.
어, 이거 아니야.
아, 사실 화장실.
화.
네?
화.
화가 많이 납니다.
장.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실... 실수였어요, 이건.
야, 오늘 화장실만 들어서 가네.
왔어. 왔어.
하나 했다.
야, 아, 넓네.
높고 넓고. 심지어 지금 동민이 형 서 계세요.
어, 그럴 수 있다고.
대박, 대박.
그리고 아래층에 부족한 수납 공간이 여기로 조금씩, 여기로 조금씩.
네. 네.
머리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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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빵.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못 보신 거예요. 잘못 보신 거예요. 잘못 보신 거예요.
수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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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납.
누가 옆에서 민 거야?
왜 안 부딪힌 척해요?
형이 백구십삼이잖아.
아, 예.
나 옆에서 누가 민지 않았는데.
자, 여러분, 수납, 수납.